안녕 여러분, 안녕하세요. 무젤귀입니다. 잘 지내고 계셨나요 여러분? 보고 싶었습니다. 요즘 날씨가 많이 선선해졌잖아요. 가을 냄새 살짝 살짝씩 이렇게 느끼고 계신가요? 저는 오늘도 산책하면서 가을 냄새를 살짝 느꼈는데요. 이제 날씨가 선선해지면은 생각나는 게 있잖아요. 여러분은 뭐가 생각나세요? 저는 뭐 생각나는 게 되게 많은데 그 중에 가장 먼저 생각나는 거는 피크닉, 소풍, 한강 같은 데 가가지고 혼자서 가든지 친구들이랑 가든지 연인들끼리 가든지 해가지고 이것저것 시켜놓고 돗자리 깔고 이렇게 맛있는 거 먹는 그런 상상을 하는데, 여러분들은 보통 피크닉 하실 때 어떤 음식 많이 드세요? 뭐 치킨도 있을 거고 뭐 중국 음식도 있을 거고 되게 많을 텐데 단연 제일 먼저 떠오르는 건 아마 피자 아닐까 싶습니다. 저도 피자가 생각이 나가지고 저도 이렇게 피자를 포장 주문해서 집에 가져왔습니다. <laughs> 피크닉은 못 갔고, 네, 시간도 안 되고 해가지고 피크닉은 못 갔고 집에서 집크닉, 집크닉 하려고 여러분들이랑 포장해왔고요. 제가 오늘 먹어볼 피자는 피자 엠소마라는 브랜드예요. 요즘 피자 가격이 엄청 비싸잖아요. 그런데 여기 피자 엠소마는 퀄리티도 괜찮은데 가격도 너무 좋아요. 피자 L 사이즈 한 판이랑 사이드 메뉴로 스파게티를 하나 이렇게 사왔는데요. 이렇게 두 개 사서 이만 육천팔백 원밖에 안 나왔어요. 정가는 이만 구천팔백 원인데 피자 엠소마는 포장 주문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할인을 해준다는 거 삼천 원 할인 받았습니다. 요즘처럼 이렇게 고물가 시대에 이 가격에 피자에 사이드까지 먹을 수 있다는 게 되게 좀 저한테는 되게 놀라운 일이었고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laughs> 피자 엠소마라는 브랜드는 다른 피자 가게들과는 또 차별점이 있어요. 바로바로 요즘 커스텀 유행하잖아요. 직접 이렇게 만들고 수정하고 이렇게 이런 게 유행이잖아요. 피자 엠소마는 그 트렌드와 딱 맞는 피자 브랜드라고 생각합니다. 피자 엠소마도 피자를 내가 먹고 싶은 대로 커스텀해서 먹을 수가 있어요. 피자 엠소마 피자는 토핑도 직접 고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도우도 종류가 많이 있어가지고 도우 변경도 할 수 있고, 이런 식으로 내가 먹고 싶은 피자를 이렇게 쪽쪽쪽 커스텀하고 만들어가는 과정을 즐기실 수 있는 정말 좋은 브랜드입니다. 백 퍼센트 자연 치즈, 그리고 피자 엠소마만의 특제 소스를 사용해서 만들고 있고요. 저온 숙성 도우를 사용하는 프리미엄 스타 피자를 고집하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게다가 이번에 메가토핑이라는 신메뉴가 나왔어요. 궁금해서 메가토핑 피자 반반 피자로 해가지고 라지 사이즈로 주문해서 가져왔습니다. 이름만 들어도 엄청나지 않습니까? 메가토핑, 이름만 들어도 토핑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을 것 같은 그런 이미지죠. 음. 메가토핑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토핑이 이렇게 가득 들어가 있어요. 보기만 해도 굉장히 알찬 토핑이죠. 이 영상 보시는 분들도 지금 벌써 침이 고이실 거라 생각하는데요. 저도 굉장히 침이 고입니다. 피자 이렇게 앞에 두고 떠들기만 할 게 아니라 이제 한번 먹어봐야죠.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그냥 먹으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탄산음료도 가져왔어요. 스프라이트 제로 하나 사서 왔습니다. 여러분은 콜라 파세요? 사이다 파세요? 저는 사이다 파여가지고 콜라 대신 사이다를 가져왔는데 사이다 한번 따라 놓고 시작하겠습니다. 또 사이다 따르는 소리 한번 들리게 가까이서 이렇게.
이렇게 사이다 한번 따라주고요. 아유, 피자를 먹어볼까요? 여러분들 보이는 앞에서 이렇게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라바람빰 빠라바라바라. 오, 너무 맛있겠는데요? 맛있겠죠? 보이시죠 여러분? 너무 맛있게 생겼죠? 너무 맛있게 생겼죠? 고정시켜주는 녀석들을 좀 빼놓고, 스파게티도 스파게티도 이렇게 박스에 이렇게 또 들어있어요. 스파게티도 열어가지고 한번 맛있게 먹어볼까요? 잘 먹겠습니다. 사실 제가 지금 이게 첫 끼예요. 첫 끼여가지고 굉장히 배가 고픈 상태고요. 좀 스트레스 받는 일이 있어가지고 하루 종일 걸어 다녔단 말이에요. 몇 시간씩. 제 스트레스 푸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 몇 시간씩 계속 걸어 다녔더니 지금 굉장히 배가 고파가지고 빨리 먹고 싶습니다. 오! 스파게티도 완전 완전 맛있게 생겼어요, 여러분. 스파게티 보이시죠? 스파게티도 엄청 맛있게 생겼습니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laughs> 뭐부터 먹어볼까? 저는 일단 페페로니랑 치즈 반반으로 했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좀 베이직한 아이들이어가지고 그렇게 주문했는데 페페로니부터 먹어볼래요. 보세요. 라지 피자인데 사이즈도 이렇게 크고 토핑이 엄청 많이 올라가 있어요. 완전 맛있겠죠? 잘 먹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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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는데요? 음, 음. 위에 올라가 있는 페페로니들이 양이 엄청 많잖아요. 페페로니 씹는 맛이 있네. 음, 진짜 토핑이 많이 올라가 있어요. 여기 속 보면은 소스랑 재료들도 많이 올라가 있고 치즈도 많이 뿌려져 있어요. 맛있다. 부담스럽지 않게 짭조름하면서 맛있는데요? 음, 오래 씹어 먹어야 살 안 찌고 소화 잘 되는 거 아시죠? 요즘 오십 번씩 씹어 먹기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맛있는 거 먹을 때도 꼭꼭 씹어 먹으면 좋잖아요. 음, 소화 잘 되고. 소화불량에 안 걸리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오십 번씩 꼭 씹어 먹는 습관 들이는 거 좋은 것 같아요. 피자 맛있다. 음. 오늘 첫 끼 선택으로 아주 나이스합니다. 이 피자 꽁다리 안 먹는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전 피자 꽁다리 맛있던데. 음? 또 그냥 먹으면 아쉬우니까 꽁다리는 소스에 찍어 먹으면 맛있잖아요. 요거트 소스. 요거트 소스 한번 찍어 먹어보겠습니다. 음, 꽁에 묻은 것부터 묻혀가지고 요거트 소스 이렇게 묻혀가지고. 음! 우와, 이 요거트 소스 진짜 맛있어요. 되게 참신한 맛인데? 뭔가 요거트를 해가지고 좀 시큼한 맛이 세지 않을까 싶었는데 시큼한 맛이 있는 게 아니고 되게 묵직한 맛이 나네. 맛있어요. 음, 음, 요거트 소스 물건이네. 음.
이번에는 치즈 피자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치즈 피자 맛있겠죠? 치즈 피자 한 입 먹어볼게요. 음, 음, 음. 치즈가 엄청 많이 올라가 있어요. 우와, 메가토핑 맞네. 치즈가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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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올라가 있어요. 음, 음. 씹는 재미가 있어요. 그래서. 그리고 치즈가 많이 올라가면은 짤 때가 있거든요. 생각보다 안 짜가지고 조금 놀랐어요. 치즈가 이렇게 올라가 있는 거 치고 짜지가 않아요. 되게 맛있는 치즈예요. 맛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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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무 맛있어요. 진짜 궁금한 건데 여러분들은 피자 한 판 다 드실 수 있으세요? 혼자서? 먹을 수 있다 없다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궁금하네요. 저는 뭐 먹을 수 있는데 이번에는 꽁다리 말고 피자를 이 요거트 소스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 찍어가지고 음, 음, 음. 요거트 소스가 진짜 맛있어요. 음, 뭘로 만든 걸까? 진짜 맛있어요. 다음에 또 피자엠소마 먹을 때 요거트 소스를 한 개 더 주문해야겠다. 하나로는 부족하다. 소스 완전 맛있어요. 맛있는 거 플러스 맛있는 거 조합이라 굉장히 좋습니다. 묻혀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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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맛있어요. 토핑이 진짜 많아요. 다시 한번 보여드리지만 토핑 이렇게 많아요. 어? 내 얼굴만 한데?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페페로니 너무 맛있어요. 페페로니. 음. <laughs> 저 페페로니 피자 진짜 좋아하거든요. 음. 제가 요 근래 먹었던 페페로니 피자 중에 제일 맛있어요. 피자엠소마께 진짜로. 너무 만족스러워요. 일단 페페로니가 빼곡하게 들어있잖아요. 피자엠소마 메가토핑 사랑합니다. <laughs> 제로사이다도 오랜만에 마셔요. 예전엔 제가 집에다가 제로사이다를 이렇게 쌓아놓고 계속 마셨거든요. 거의 물처럼. 근데 아무리 제로여도 몸에 안 좋을 것 같다는 판단을 내려가지고 당분 줄이기 같이 하면서 제로사이다도 이제 아예 집에다 구비를 안 해놨어요. 그래가지고 가끔 편의점에서 사 먹거나 이 정도로만 마시는데 오랜만에 또 이렇게 마시니까 맛있네. <laughs> 페페로니 너무 맛있다. 페페로니도 한번 소스에 찍어 먹어보겠습니다. 소스에 찍어 먹을 땐 이렇게 접어가지고 먹으면 편하더라고요. 묻혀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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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맛있어. 이거 먹으려고 살아있나봐요. 여기 무슨 이 마늘 냄새 나는 소스도 있거든요. 얘도 한번 먹어볼게요. 궁금했어. 음, 찍어가지고.
음, 마늘맛 나는 소스도 맛있는데요? 피자 엠소마가 소스에도 신경을 썼다고 하더니 진짜 소스도 너무 맛있어요. 음. 음, 음. 이제 스파게티도 좀 먹어봅시다. 음, 음, 스파게티도 맛있어요. 스파게티 되게 맛있네. 한번 치즈 피자 위에다가 치즈 오븐 스파게티를 올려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올려가지고 햄버거처럼 먹는 거지. 이렇게 해가지고. 음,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음, 애초에 피자랑 스파게티가 둘 다 맛있어가지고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 이제 거의 다 먹었는데 치즈도 너무 맛있고 페페로니가 진짜 너무 맛있어. 페페로니 너무 좋아해요. 이제 치즈 하나랑 페페로니 하나 남아가지고 아껴뒀던 핫소스, 치즈 뿌려서 먹겠습니다. 매운 거 좋아하는 사람이라 우유 반반 뿌려놓고 먹으려고요. 오, 스키피 딥 아. 음, 역시 피자는 핫소스가 있어야 돼. 전 핫소스 좋아하거든요. 스파게티 다 먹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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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이제 마지막 조각 제가 좋아하는 페페로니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역시 피자는 핫소스랑 먹어야 돼. 음, 와, 짜잔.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지금 배가 터질 것 같아요. 와, 위가 많이 줄어가지고 다이어트 하면서 아, 배가 빵빵해요 지금. 좀 이따가 산책 한번 돌아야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이렇게 피자엠소마 먹어봤는데요. 가격이 저렴한데 맛은 완전 고급. 진짜 맛있어요. 이제 날씨도 좋아졌고 피크닉 다닐 철이잖아요. 피자엠소마 피자 가져다가 한강에서 강 보면서 먹고 이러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굳이 그런 거 아니어도 저처럼 이렇게 집에서 혼자서 아니면 친구들, 가족들이랑 같이 먹어도 진짜 맛있어요. 피자엠소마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요. 너무 배부르고 너무 맛있고 너무 최고였습니다. 여러분들한테 피자엠소마 완전 강추드릴게요. 잘 먹었습니다. <laughs> 이제 치우고 소화 좀 시키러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여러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